야, 드디어.
이걸 보세요.
어. 우와. 아, 너무 귀엽다, 병.
<laughs>
야, 진짜 이쁘다. 아, 이 얼마나 고대하고 고대한.
따라 드릴까요?
아, 아, 드디어. 오, 우리, 우리 막걸리 냄새.
아. <laughs>
우와! 됐다, 됐다.
네.
오! 됐어, 됐어. 오! 완전 뻥 뚫린 김제평야 같은 느낌이야.
이거 진짜 맛있지 않나요?
어, 진짜 맛있어. 이게 뒤끝도 일도 없고, 뭔가 그냥 팍 치고 나가는, 시원하고, 어른들의 맛도 있고, 요즘 맛도 있고, 아, 이 밸런스 예술이다, 이거.
맞습니다. 네.
아, 이거.
이게 마시기는 편한데 청량감도 있고 뒤, 뒷맛도 깔끔한.
잘 만들었다.
<laughs> 아, 아유.
아, 잘 만들었다, 잘 만들었다. 아, 인정, 인정.